안녕하십니까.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실 내용은요, 대부동 일반 주거지역 주진입도로 개설공사 실시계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7월 달에 나왔고요. 얼마 전에 공고가 떴는데요. 지금 대부도 행정복지센터에서 종현동, 영전지구, 당전지구, 남사리지구 네 지역이에요. 주진입도로 개설공사에 따른 실시계획 인가, 도면 등을 열람하고 있습니다. 열람 공고기간은 2019년 9월 27일까지고요. 대부동 행정복지센터로 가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은 전화번호 031-481-6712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산악계 앞에 비치되어 있다고 하니 대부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2018년도 자료를 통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여기는 남사리 마을 쪽이에요. 남사리 마을은 어디냐면 한번 볼까요? 이건 나정숙 시의원하고 같이 찍었던 사진이고요. 보시면 컨텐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업 개요 및 추진 경위, 설계 기준, 노선 설명. 가업 개요 보시면요. 대부동 일반 주거지역 주진입도로 개설공사 실시설계 용역이네요. 가업 목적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결정된 대부동 일반 주거지역의 주진입로 소로 1류를 개설하여 지역 주민들의 도로교통 이용의 편의를 제공, 지역 간 균형 발전 도모 및 도시 외곽 안산시 대부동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상대적 소외감 및 생활 불편을 해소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네요. 도로의 구분은 소로 국지도로고요. 노선명은 소로 1, 대부 17, 여긴 대부 남사리 마을 쪽이고요. 가업 구간은 안산시 단원구 대부 남동 842번지 1원이고요. 가업 규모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설계 속도도 뭐 20km 정도로 좀 적은 기간이고요. 설계 기간은 270일 동안 설계를 했네요. 대부도의 지도고요. 이쪽이 남동 끝쪽에 쪽박섬 있는 쪽, 그쪽을 남동 남사리 마을이라 하고요. 거기에 일반 주거지역이 있는데요. 일반 주거지역에 주 진입도로를 만드는 것입니다. 전체 폭은 약 10 정도 되고요. 차로 폭은 6m, 그 다음에 길어체는 1.6m, 보도가 있어요. 보도 이렇게 있죠? 2.2m, 경계석 0.2m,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도로입니다. 양방향 통행 가능하죠? 보시다시피.
위치는 큰 도로변이고요. 이렇게 큰 도로변이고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여기 대부 남리교회가 있을 거예요. 남리교회를 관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질 거고요. 보시면 뭐 특별한 내용은 없네요. 그죠? 보시다시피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노선 설명 뭐 이렇게 만들 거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곡선 길이는 이렇게 만들 거다 라고 얘기하고요. 진출입 검토도 뭐 이런 식으로 사면표도 이렇게 꺾기부도 이렇게 만들 거다. 교체 기존 도로와 접촉 시작점인 것 같아요. 시작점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뭐 노선 설명 이렇게 만든다. 폭낮이 이렇게 돼 있다. 여기가 이제 큰 이렇게 뭐 만든다. 뭐 이런 식으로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정정기 의원이네요. 그때 당시 왔었죠. 이런 식으로 주민 설명회를 했었답니다. 이런 식으로 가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남사해지구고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걸로, 노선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과업 개요 및 추진경위 뭐 어떻게 해가지고 2019년 원래 8월 달에 공사 착공이 예정이었었는데요. 지금 2018년도 9월 달이잖아요. 보상 때문에 아마 늦어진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지역도 한번 볼까요? 다른 지역의 당전지구 쪽 한번 볼까요? 당전지구. 당전지구도요. 비슷합니다. 내용은. 이런 식으로. 당전지구도 이런 식으로 도로 이렇게 큰 도로변이고요. 이런 식으로 만든다. 내용은 비슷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든다. 높낮이는 이렇게 되어 있다. 요건 한번 가셔가지고 절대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당전지구 그죠? 나온 내용이고요. 당전지구는 이쪽 동동 쪽에 있어요. 대부 동동 쪽에 있고요. 남사해지구는 대부 남동 쪽에. 내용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그때도 나정수 시의원님은 참석하셨고요. 안산 뭐 도시 계획과도 오시고 뭐 그랬답니다. 다른 지역 한번 가볼까요? 다른 지역 한번 어디가 있을지 한번 볼게요. 남사해지구 보셨고 당전지구 보셨으니까 영전지구 한번 볼까요? 영전지구 쪽 좀 늦네요. 영전지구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계획이고요. 만들고요. 여기 주민 설명회 한 내용입니다. 측면 단면도도 한번 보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건 잘못됐네요. 이렇게 그래도 양방향 통행 가능할 수 있게 약 10m 폭으로 만듭니다. 보도하고 차도 양방향 통행. 예, 아무래도 이렇게 만들어지면 편리성이 있겠죠. 예, 기존 도로들이 좀 작으니까 뭐 그 다음에 소방도도 없고 대부도는 뭐 그래가지고요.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예, 좋아질 걸로 판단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예, 영전지구 쪽, 예, 영전지구, 아, 종현지구군요. 종현지구 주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만드는 걸로, 그죠? 잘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돌려볼까요? 아니네요. 이게 더 낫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고, 예, 높낮이도 이렇게 만든다. 뭐, 예, 주민 3명의 종현마을이죠. 종현마을 쪽. 예, 여기 종현마을, 대구 북동 쪽에 위치한 종현마을 쪽이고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예, 내용은 똑같고, 뭐 기준도 똑같고, 높낮이도 똑같고, 뭐 이렇게 예, 만든다. 예. 예, 그때도 시의원님 참석하셨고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정정위원도 가지고 오셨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예. 대부도 숙원 사업이었죠. 예. 대부도 일반 주거지역 내 주진입도로 예, 실시공사 예, 가 잘 돼가지고요. 예, 아무쪼록 대부도 주민들의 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대부도 임소장이 예, 짧게 얘기 드렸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